누나 얼른 와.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여기 오늘 어, 옥천 묘목시장 왔는데, 오늘은 이 접목하는 거를 갖다가 제가 한번 유튜브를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보니까 접목하는 팀들이 딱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지금 접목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막 시작하는 분들도 있고 아주 고수들도 있고, 그런데 접목하는 거 제가 한번 유튜브 영상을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대를 해주세요. 와, 손, 손놀림이 엄청 빠른데 한 얼마나 되셨어요, 이거 하신 지?
저요?
예.
얼마 안 됐어요.
아니, 얼마 안 됐는데 그 정도로 빨라요?
이십 년 됐어요.
이십 년요? 우와.
서방을 잘 만나가지고.
아, 서방 잘 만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야.
서방을 아주 잘 만났어요. 대가리가 훅 까져가지고.
<laughs> 아니, 이거 일반적으로 그냥 접목을 이거 하려고 하면 이렇게 쉽게 잘 안 되는데, 여기 이렇게 시-, 접목을 이렇게 쉽게 하는데,
어.
이 접목을 왼쪽으로 하면은 잘 되는 건 아니죠? 왼손으로 하면 잘 되는 건 아니죠?
그렇죠. 예, 어차피 한쪽 면만 맞추면 돼요.
어쨌든 오른쪽으로 하던 왼쪽으로 하던.
그렇죠.
아, 야, 속도가 굉장히 빠르구나, 이게. 이거 하루 종일 하면 손목이라든가 이거 칼 계속 쓴 손이 이렇게 아플 것 같아요, 이게.
예, 직업병이 있어요.
그죠? 직업병 충분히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예.
잘못하면 손 비는 것도 충분히 나올 수도 있고.
그렇죠. 예.
이거 접목을 잘 하려면 여기 기본적인 게 어떤 거를 잘, 여기 접수를 잘 맞춰야 되는 거예요?
예.
아니면 접수가 좋아야 되는 거예요?
예, 접수도 좋아야 되고,
네.
일단 칼질을 잘해야 되겠죠?
칼질을.
그렇죠.
아, 칼질 잘하는 방법은? 우리 저쪽에 저 완전 초보자들, 애제자들 키운다 그랬잖아요.
예, 우선, 예. <laughs> 훈련을, 연습을 많이 해야죠.
가서 한번 제가
예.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이건 지금 사과나무인가요?
예.
사과나무. 오. 어, 이게 접목 배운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분들하고는 속도 차이가 많이 나나요?
초보자입니다.
초보자예요?
네.
어,
지금 이제 한 달 사 주차입니다.
한 달요?
네.
어, 그런데 한 달 치고는 뭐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잘하시는 것 같은데? 아까 저쪽에 고수분들이 얘기하는 거는 일단은 칼질을 잘해야 된대요. 칼질을 잘해야 되고, 예, 그 잘못하면 손빌 수도 있어서 그런 것도 좀 위험하고, 뭐 하루에 한 밑에, 밑에 접목은 이천오백 개, 위에 거는 한 천오백 개 정도 할 수 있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laughs> 네. 음. 네, 네.
요건 그러면 하루에 몇 개 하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금액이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오. 이거 지금 하시는 분들은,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은 많아요? 사람이 없죠, 여기도.
예, 없는 것 같아요.
어.
힘드니까.
어. 아, 제가 이거 보니까 이 칼질을,
이게 위험해요.
예, 위험하기도 하고, 또 계속 하다 보면 굳은 살, 그, 그 컴퓨터도 오래 하면 막 손목이 아프잖아요.
네, 네. 음.
그럴 것 같아요, 이게.
하여튼 열심히 배워가지고 천오백 개 하시고 밑에 여기 접목은 이천오백 개 숙달될 때까지 열심히 하셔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야, 모든 게, 어, 접목하는 것도 그렇고, 야, 여기 지금 접목하시는 이런 팀들이 이, 여기는 옥천 이원면 쪽에는 많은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이제 팀들이 여러 군데가 있겠죠.
많아요? 예.
이제 뭐, 이제 인원이 부족하니까 외지에서도 좀 와 있고,
아, 아, 저쪽에 어쩜 보니까 스-, 경상도 사투리 목소리.
네, 보니까 뭐, 네, 진주 분들도 있고, 여기 보니까 옥천 분들도 있고, 이원 분도 있고, 보니까 여러 팀이네요.
예. 아, 다른 데서 원정 와서?
네, 원정 와서.
아, 그렇구나.
네, 이제 이 시기는 접붙여야 되는 시기는 단촐한데, 예, 이제 사람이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그죠. 예. 근데 이거, 이거를, 이게 지금 아까 뭐 한 천오백 개, 이천오백 개 하려고 하면 그분들은 사실 어떻게 보면 일당이 되게 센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도 사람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는데, 지금 이건 사과 접목이라, 이 접을 두 번 붙이다 보니까 이건 많이 못 붙여, 이런 경우에는.
예. 아, 예.
예, 이렇게, 이렇게 높아져 있으니까.
아, 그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다른 거는 이제 사과 말고 일반 저 밑에다 붙이니까 좀, 좀 숫자가 많이 붙이겠죠.
예. 예.
한 뭐 이천 개에서 이천오백 개까지.
아, 그거는 이제 단가도 조금 달라지겠네요, 그러면?
네, 조금 틀려지는데 그래도 일당들이 좀, 사- 좀 상당히 고인력이죠.
구일요?
네.
아, 우리 그 이원면의 중앙농원 사장님께서 이렇게 지금 사과 묘목하고, 어, 이런 것들을 다 직접 이렇게 생산을 해서, 예, 그래서 이제 이게 그러면은 몇 년 된 거예요, 이게?
네, 네. 네, 맞습니다. 이제 요게 이 년 된 거고요.
이 년 된 거예요?
네, 올 가을에 이제 작업해서 이제 가을하고 내년 봄에 판매를 하는 거죠.
아, 가을에도 나가고 봄에까지.
네, 봄에까지.
근데 그러면은 가을에 심는 거하고 그다음에 이제 봄에 심는 거하고 차이가,
네. 일단은 가을에 심으면 겨울 동안에 우리가 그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이 뿌리가 안 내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땅 속에서는 이 뿌리를 내립니다.
예.
그러니까 그 다음 연도에 크는 것이 네, 봄에 심는 것보다 뭐 한 몇 개월쯤, 한 사, 오 개월은 좀 빠른다고 봐야겠죠.
아, 훨씬 빠르겠네요. 아, 그러면은 뭐 여유 되면 가을에 이렇게 묘목을 심는 것도 괜찮은 거래요?
예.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제 동해 그 피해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예, 그런 것 때문에 하는데 이제 이런 품목은 사과 앞에 뭐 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좀 안 되는 품목, 뭐 감이랄지 이런 거는 좀 봄에 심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겠죠, 아무래도.
아, 장단점이 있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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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들은 이제 봄에 심어도 관계없다.
예, 봄에 심고, 예. 좀 추위에 약한 거는 이제 봄에 심고 좀 강한 쪽은 가을에 심는 것이 훨씬 유리하겠죠.
아, 오늘. 예. 예. 아, 야, 제가 오늘 여기 옥천 묘목시장 오늘 접목하는 방법, 접목은 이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거기에 대해서 쭉 영상을 촬영했는데, 아, 여기도 지금 고일당인데도 물론 이제 당연히 숙달된 분들만 고일당이고, 그렇지 않은 분들 이제 지금 막 배우시는 분들은 그래도 최소 한 삼 년 배우면 그래도 상당히, 어, 수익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묘목을 언제 심어야 될지, 그 다음에 접목 어떻게 하는 건지 이렇게 영상을 한번 제가 담아봤습니다.
자, 혹시 묘목에 대해서 이제 요즘에 유실수 심을 시기니까 어, 그런 거 이제 어, 관심 있는 분들은 그 네이버에서 중앙농원 검색하시면 거기 와서 어, 뭐 인터넷으로 주문하셔도 되고 아니면 직접 오셔도 되고 그렇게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